사업 홍보 쉽게 시작하는 방법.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제 공홍소가 한 방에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언론 보도를 담당하는 공보팀. 다양한 온오프라인 광고 매체 홍보를 담당하는 홍보기획팀. 미디어 영상 기획 제작과 운영을 담당하는 소통 미디어팀. 우리가 바로 서울시교육청 홍보를 책임지는 공홍소입니다. 혹시 알리고 싶은 주요 정책, 시민행사, 미담 사례가 있나요? 만약 알리고 싶은 사례가 있다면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언론 보도를 이용해보세요. 언론 보도는 보도를 희망하는 날의 전주 수요일까지 보도자료를 공보팀에 제출해주세요. 꼭 기억하세요. 언론 보도는 공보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사업을 알리기 원하시나요? 다양한 온오프라인 매체에 사업을 홍보해보세요. 서울시교육청 매체 홍보 종류는 인터넷 광고, 방송 광고, 옥외 광고, 인쇄 광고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홍기팀은 서울시교육청 대표 에스엔에스 채널 운영과 대표 기관지를 발행하고 있습니다. 매체 홍보를 원하실 경우 홍보 요청서를 작성하여 대변인으로 보내주세요. 꼭 기억하세요. 매체 홍보는 홍보기획팀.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여 우리 사업을 알리기 원하시나요? 소통 미디어팀은 사진, 영상 촬영, 미디어 콘텐츠 기획 제작을 담당하고 있으며 서울 교육 소식 등 다양한 미디어 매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제 미디어 콘텐츠 제작은 소통 미디어팀에 맡겨보세요. 주요 정책 영상, 현장 스케치, 기자회견 등 주요 행사 촬영 및 영상 제작은 물론 유튜브 콘텐츠 제작, 뉴스레터 제작 발송까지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기사 쓰기를 활용해 직접 사업 홍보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올린 글이 우수글로 채택되면 다양한 서울시 교육청 매체에 노출되어 사업 홍보 효과 두 배! 꼭 기억하세요. 서울교육 소식은 소통 미디어팀. 이제 공홍소를 통해 더욱 다양하고 쉽고 빠르게 홍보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미루지 말고 사업을 홍보해보세요. 서울시교육청 사업 홍보는 저희 공홍소가 함께합니다. 서울특별시교육청.